자, 우리 현대차를 보유하신 우리 주님들 반갑습니다. 차석필 전문가입니다. 자, 이번에 현대차 어마무시한 변동성이 다시 한번 나오고 있기 때문에 최대한 빠르게 제가 대응 전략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좀만 집중해 주세요, 여러분들. 자, 일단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그리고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항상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여유 있으신 분들은 댓글로 파이팅 응원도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미리 말씀드리지만 저희 채널 같은 경우에는 정보를 공유하는 채널입니다. 도움을 드리는 채널이기 때문에 상당히 많은 것들을 제가 무료로 제공하고 있으니까 꼭 받아가시면서 같이 한번 수익 보였으면 좋겠어요. 자, 빠르게 좀 시작해 보겠습니다. 일단 여러분들 이번에 우리 현대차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큰 변동성이 연속으로 상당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좋은 호재가 또 겹쳤기 때문에 어마무시한 상승이 같이 나온 건데, 자, 이번에 뭐가 있었어요? 씨이에스 이공이육 관련한 호재가 있었죠. 아틀라스 처음으로 공개해주면서 기대감으로 인한 수급이 어마무시하게 들어왔다라고 보시면 됐는데, 이번에 아틀라스에서 말 그대로 뭐가? 극찬이 진짜 쏟아지면서 기대감이 이렇게 올라갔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제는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현대차 그룹은요, 그냥 전통적인 이 자동차 회사가 이제는 진짜 아닙니다. 이제는 인공지능 기반 에이아이 모빌리티 로봇 기업으로 또 한번 도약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의 전망이 상당히 좋다라고 볼 수 있고요. 지금 증권가에서 계속 나오는 얘기가 이천이십오 년 같은 경우에는 현대차의 수익성 저점이었다. 이십육 년부터 빠른 실적 상승이 기대가 된다라는 이러한 평가가 계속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실적 관련한 상승이 크게 나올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게다가 현대차 아틀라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 테슬라 대비 다섯 배나 효율이 높다라는 기사까지 올라오면서 이 매출에 대한 기대감이 많이 올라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이번 기회에 현대차 변동성이 이렇게 클 때 우리는 좋은 수익을 가져가야 된다 강조를 많이 드리고 싶습니다. 이번 월 초일 때 여러분들 일월, 이월일 때 큰 수익 가져가셔야 돼요. 제가 그래서 매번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아, 오늘은 매수하세요, 오늘은 매도하세요 이런 것들 매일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그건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제일 최근엔 제가 현대차 언제 매수하자 많이 말씀을 드렸나요? 제일 최근엔 제가 빠르게 매수하자, 우리 현대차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렇게 볼린저 밴드 중단에서부터 매수하자 매수하자 말씀드리고 어떻게 됐습니까? 바로 추가 급등 연속으로 나왔죠. 자, 그리고 그 전엔 또 언제 드렸어요? 그 전엔 제가 여러분들에게 현대차 빠르게 우리가 매수하자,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현대차 유월 이십육일부터 이십만 원 적극 매수하자 말씀드렸죠. 이십만 원이면 이때요, 이때. 제가 이때도 여러분들에게 빠르게 매수하자 말씀을 드렸죠. 잘 따라오신 분들 이번에 수익 진짜 많이 보셨을 텐데 정말로 축하드리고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안 늦었어요. 제가 매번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오늘 꼭 매수하세요, 매도하세요 대응 전략들을 계속 그냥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막 문자로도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고 방에서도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꼭 받아가시면서 같이 한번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제 개인 번호를 따로 알려드릴게요. 제 개인 번호로 우리 주님들이 현대차니까 그냥 편하게 현대 현대라고 쓰시고 저한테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대응 전략 보내드릴게요. 오늘 매수하세요. 오늘 매도하세요. 매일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꼭 받아가세요. 당연히 제가 많은 것들을 무료로 제공하고 있으니까 그건 걱정하지 마시고 대신 여러분들 구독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현대차니까 현대라고 쓰시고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대응 전략 보내드릴게요. 여러분들 많이 받으시고 좋은 수익 꼭 많이 얻어가세요. 자, 그리고 제가 이거 말고도 여러분들에게 각종 노하우랑 그리고 종목들 공유 진짜 많이 드리고 있죠. 꼭 받아가십시오. 제일 최근 우리가 큰 수익 봤었을 때가 언제냐 한 번씩 말씀드리면, 제가 이렇게 피에스 일렉트로닉스도 매수하자 매수하자 말씀드리고 바로 이십삼 퍼센트 추가 급등 나와주면서 사 일 동안 큰 수익 가져갔죠. 자, 그리고 그린광학도 역시나 매수하자 말씀드리고 아홉 시 이십 분에 드렸는데 제가 말씀드리고 십 분도 되지 않아서 이십일선 돌파 상승, 그리고 여러분들 결국에는 브이아이까지 걸리면서 이십 분도 되지 않아서 십 퍼센트가 넘는 수익 가져갔죠. 이런 식으로 수익 진짜 많이 보실 수 있게 매수매도 대응 전략 매일 공유를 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꼭 받아가시면서 우리 다 같이 한번 수익 보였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받아가시고요. 좋은 수익 꼭 많이 얻어가십시오. 자, 그리고 제가 이거 말고도 올해 진짜 폭등 나올 수 있는 종목들 매일 공유를 드리고 있죠. 이것도 진짜 꼭 받아가세요. 자, 어떤 종목 제가 드리고 있냐. 우리가 이십육 년엔 이 섹터는 가져가야 된다. 반도체, 로봇, 제약바이오, 자동차, 자율주행 관련해서 하나씩 다 드릴 건데 어떤 종목 드리고 있어요? 반도체 같은 경우엔 지금 대놓고 세력들이 매집해주고 있는 주식 관찰이 돼서 이거 드릴 겁니다. 굉장히 큰 상승, 급등이 기대가 되고 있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예상 수익률 상당히 높게 잡아드릴 거고요. 로봇 관련주도 역시나 비슷한 움직임 보여주고 있죠. 여러분들 이 구간에서 변동성 상당히 크게 나오면서 큰 폭등 나올 수 있고요. 여러분들 제약바이오는 비만 치료제 관련주 제가 드릴 거고요. 마지막으로 자율주행은 어때요? 여러분들 이미 상승 시작했는데 눌림목 주고 추가 폭등 또 나올 수 있거든요. 이렇게 같이 드릴 겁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이 종목만 사실 가져가도 올해 큰 수익 볼 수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제 그냥 번호로 현대차가 아니라 여러분들 폭등이니까, 이거는 폭등이니까 폭등 폭등 종목이니까 폭등이라고 쓰시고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제가 이거 종목 이름 바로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종목 이름 필요하신 분들은 폭등이라고 쓰시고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빠르게 보내드릴게요. 많이 받아가시고 좋은 수익 꼭 많이 얻어가십시오.